접사링은 원래 렌즈가 가지고 있는 초점 거리보다 더 가까이 들어가서 촬영하고 싶을 때 사용하기도 하지만, 지금처럼 이미지의 집중력이 떨어질 때 사용하면 나름대로 촬영자가 원하는 이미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접사링은 사진가의 필수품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우사진공방입니다. 삽상한 가을 바람 부는 것이 좋다고, 그래서 가을이 좋다고 했었던 엊그제였는데 어제 오늘의 가을은 아침엔 제법 춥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창으로 들어오는 바람이 꽤 차가운 가을이 되었네요. 지난주에 영월에 있는 붉은 메밀밭을 갔었습니다. 3년째 매년 찾아가고 있는데 올해는 조금 늦은 감이 있었고 빗방울이 오락가락하는 날씨였습니다. 아침 이슬이 햇살에 반짝이는 풍경을 기대했었는데 그렇지 못했고 흐린 날씨에 우산을 폈다 접었다 하는 출사가 되었습니다. 유튜브에 회화렌즈를 소개하는 영상을 보시고 다른 작가님이 연락을 주셨습니다. 쓰시고 있는 렌즈가 있는데 이제는 다른 분에게 넘겨주고 싶으시다고요. 캐논 마운트입니다. 작가님이 가지고 계신 렌즈는 회화적인 사진을 찍을 수 있게 개조된 렌즈입니다. 현행하는 탐론 28-200을 회화적인 느낌이 나도록 렌즈의 구조를 바꾼 것이지요. 작가님은 그 렌즈를 잘 쓰고 싶은데 힘들어서 방출하고 싶다고 하셨고, 샘플 이미지를 받아봤는데 엄살 같은 제 느낌이었습니다. 작품이 참 좋았습니다. 지금 배경 영상으로 나가는 이미지가 작가님이 주신 작품 사진입니다. 깔끔하고 정갈한 풍경 사진입니다. 아우라도 적당히 있는 것 같고 보케도 있습니다. 마지막에 보이는 것이 렌즈 이미지입니다.
이렇게 찍으신 작가님의 렌즈를 들고 붉은 메밀밭에 섰습니다. 어떻게 찍어야 하나 이리저리 만져봅니다. 조리개는 없고 중앙부에 초점이 맞으면 주변이 일률적으로 빗나가게 되어 이미지가 사방으로 흩어지는 느낌입니다. 비도 오고 날도 흐리고 어떻게 찍을지 막연합니다. 12mm 접사링을 끼워서 촬영해 봅니다. 접사링은 원래 렌즈가 가지고 있는 초점 거리보다 더 가까이 들어가서 촬영하고 싶을 때 사용하기도 하지만 지금처럼 이미지의 집중력이 떨어질 때 사용하면 나름대로 촬영자가 원하는 이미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접사링은 사진가의 필수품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피사체와의 적당한 거리도 있고 핀이 맞는 부분과 지나가는 사람들, 그리고 주변의 풍경이 적당히 흐려집니다. 그래서 12mm 접사링을 끼운 상태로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가까이 지나가는 사람들, 그리고 작은 메밀꽃들을요. 메밀꽃 촬영을 해보신 작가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 메밀밭에 들어서면 어떻게 찍어야 할지 저처럼 고민을 많이 하시지요. 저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작은 꽃 하나는 적당히 핀을 주면서 주변의 메밀꽃에게는 몽실몽실, 아롱다롱 귀엽고 사랑스러운 느낌을 표현해 보기로 했습니다. 가까운 것과 먼 거리에 있는 것과의 조화, 그리고 적절한 핀거리에 있는 것과의 어울림을 연출합니다. 다행히 메밀밭의 녹색과 메밀꽃의 붉은색과 그리고 맑은 연두색 등등의 밝은 이미지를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솜사탕 같기도 하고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캔디 같은 달콤한 느낌의 사진이 되었습니다. 맑고 명랑한 이미지를 좋아한다면 이런 분위기의 사진을 촬영해 보시는 것도 권해봅니다. 우리들이 촬영을 할 때 주 피사체에만 신경을 쓰는 경향이 많습니다. 메밀꽃 하나만 달랑 주인공으로 놓고 찍다 보면 밋밋한 사진이 되기도 하고 개념 사진을 찍는 작가들이 볼 때는 무개념의 사진이 되기도 합니다. 주변의 다른 꽃들과 메밀꽃의 대궁과 잎을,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들을 적절하게 조합해서 한 컷의 이미지로 촬영한다면 생각보다 괜찮은 사진이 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렌즈를 새롭게 알아간다는 것이 저에게 큰 기쁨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채널을 통해서 렌즈를 소개받고 그 렌즈를 새롭게 해석하듯 촬영하는 것이 저에게는 또 다른 경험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제가 어찌 각양각색의 렌즈를 사용해 볼 수 있을까요? 회화적인 사진을 찍을 수 있게 개조한 탐론 28-200 렌즈는 초보 사진가에게는 조금 다루기 힘든 렌즈이기도 하겠지만 그래도 메밀밭의 풍경을 찍어내는 것을 보니 색감도 좋고 느낌도 좋습니다. 회화 렌즈의 대명사인 fingering이 안되기도 하지만 그 반면 저렴한 가격대입니다. 이 렌즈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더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아래 더 보기란에 제 연락처를 적어두겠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환영합니다. 회화적인 사진, 회화적인 렌즈를 사용하시는 작가님이 더 많아지기를, 그래서 회화적인 사진 이야기를 아주 많이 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회화 렌즈를 소개합니다.